요새 아삭아삭한 초당옥수수가 제철이죠? 초당옥수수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레시피 중 하나인 콘치즈 같이 만들어봐요. 먼저 필요한 재료를 확인해주세요. 초당옥수수는 껍질과 수염을 떼어내고 깨끗하게 씻어준 후에 칼로 초당옥수수의 알갱이만 분리해줄 거예요. 옥수수만 보울에 담고 마요네즈, 당, 그리고 조금의 후추, 다진 양파를 넣고 모두 섞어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야 하니 가능한 용기에 먼저 버터를 발라주고 아까 만들어 놓은 옥수수를 담아주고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이불 덮듯이 덮어줄게요. 에어프라이어는 백팔십 도 십 분 정도 세팅해주시고 시작! 십 분이 다 되었어요. 어머, 이 영롱한 치즈의 구움이 보여지시나요? 전 crushed red pepper를 올려줬는데요. 오늘의 곁들이 음식은 바로 핀크리스프 스낵입니다. 두둔! 럭셔리한 나초칩인 핀크리스프 스낵을 디핑 소스처럼 콘치즈와 같이 먹으면 통호밀의 바삭바삭함과 아삭아삭한 초당 옥수수의 식감이 맥주 생각나네요. 지금 바로 사랑합니다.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